처칠은 영국을 제이 세계대전 위기로부터 구해낸 탁월한 리더십으로 영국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정치가로 회자됩니다. 하지만 그의 어린 시절 학과 공부는 항상 꼴찌였습니다. 처칠은 사립 명문학교 세인트 제임스에 다녔지만 학교에 적응하지 못하는 문제아였습니다. 수업에 자주 지각을 했고 교과서도 잘 잃어버렸습니다. 심지어 언어장애로 말도 더듬었습니다. 그의 부모는 처칠이 학교에 적응하지 못하자 전학을 보냅니다. 전학을 간 해로스쿨에서도 같은 상황이 반복되었습니다. 학교 사감은 능력을 보면 일 등을 해야 할 텐데 바닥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라고 처칠의 부모에게 편지를 보내기까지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처칠에게는 비장의 무기가 있었습니다. 그건 다름 아닌 독서를 좋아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언제 어디서나 항상 책 읽기를 좋아했습니다. 아버지가 선물로 준 책 한 권이 그의 독서 습관을 만든 계기가 되었습니다. 아홉 살이 되던 해에 그의 아버지는 로버트 루이스 스티븐슨의 보물섬을 선물로 사주었습니다. 어린 처칠은 그 책을 아주 열심히 읽었습니다. 책 읽는 재미를 그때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선생님들은 학교 성적은 꼴찌를 면하지 못하는데 책만 읽는 모습을 몹시 못마땅하게 생각했습니다. 처칠은 그에 굴하지 않고 독서에 몰두했습니다. 어릴 때부터 몸에 밴 처칠의 독서에 대한 열정은 어른이 되어서도 식지 않았습니다. 그의 독서 생활은 사관학교를 다닐 때도 계속되었습니다. 그는 특히 역사책과 세계 위인들의 전기를 좋아했습니다. 로마 제국 쇠망사가 그의 필독서였습니다. 그때 읽은 책들이 위대한 리더로 성장하는데 큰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다양한 책을 하루에 약 이백 페이지를 읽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하루에 다섯 시간씩 책을 읽던 습관은 평생 동안 지속되었습니다. 처칠은 천구백오십삼 년 제이 차 세계대전이라는 책으로 노벨문학상을 수상했습니다. 그의 번뜩이는 혜안과 지혜는 독서를 통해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는 특히 오십 년 후의 세계라는 글에서 미래를 이렇게 전망했습니다. 현재의 추세대로 개발이 진행되면 머지않아 무선전화와 무선 텔레비전이 등장해 기기 연결 시스템이 마련된 장소라면 어디에서나 멀리 떨어져 있는 상대와 쉽게 대화를 나눌 수 있게 될 것이다. 초고속 통신 수단이 현실화되는 날에는 아주 친한 친구들을 만나는 경우 외에는 실제로 거의 사람들을 찾아다닐 필요가 없어질 것이다. 그의 예견은 정말 놀랍게도 모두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미래를 내다보는 뛰어난 혜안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처칠의 책에는 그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 지혜와 역사적 교훈이 담겨 있습니다. 리더십을 꿈꾸는 사람이라면 꼭 읽어야 할 필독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당시 히틀러와 맞서 싸우면서 열세인 전황에도 불구하고 탁월한 리더십과 선견지명을 발휘했습니다. 결국 전세를 뒤집어 연합군의 승리를 이끌어냈습니다. 그로 인해 현재까지도 영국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정치가로 회자됩니다. 윈스턴 처칠은 인생을 바꾸는 독서법 두 가지를 조언합니다. 첫째, 책을 가까이 두어라 입니다. 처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책은 가끔 운명을 승리로 전진시키는 수단이 된다. 이 책들을 다 읽을 수는 없다. 최소한 만지기라도 해라. 쓰다듬고 쳐다보기라도 해라. 아무 페이지나 펼쳐서 아무거나 눈에 띄는 구절부터 읽기 시작하는 거다. 책과 친구가 되지 못하더라도 서로 알고 지내는 것이 좋다. 책이 당신 삶의 내부로 침투해 들어오지 못한다 하더라도 서로 알고 지낸다는 표시에 눈인사마저 거부하면서 살지는 마라. 처칠은 책을 읽는 사람들에게 우선 책을 가까이 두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책을 냄비받침이라도 사용하는 게 아예 없는 것보다는 낫습니다. 책을 눈에 보이는 곳에 두면 어느새 친근해지고 조금씩 독서에 흥미를 갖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책을 활용하라 입니다. 처칠은 책을 많이 읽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읽은 내용을 얼마나 자기 것으로 소화해 마음의 양식으로 삼느냐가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또한 활용할 수 있을 정도의 깊이 있는 정신작용으로까지 이어지지 못한 독서는 오히려 빈 수레와 다를 바 없다고 했습니다. 책을 읽고 현실에 적용하지 못하면 아무런 쓸모가 없습니다. 책을 읽고도 삶이 변하지 않는 이유는 그걸 활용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책에 있는 모든 내용을 적용하려고 한다면 엄두가 나지 않을 것입니다. 책에서 꼭 현실에 적용하고 싶은 것 한 가지만 선정해서 실행하면 됩니다. 책 한 권당 한 가지만 현실에 적용해도 인생을 바꾸는데 충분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